시편 백 편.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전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시편 백 편은 감사의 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감사의 시, 예, 감사해야 된다. 감사함으로 찬양해야 된다. 라고 우리에게 외치고 있는 것이죠. 어느덧 시편에 빠지다 시즌 투의 마지막 시편 백 편까지 왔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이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기를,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용을 한번 살펴볼까요? 일 절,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이 절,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우리는 기쁨과 감사로 찬양하며 나아가야 된다, 만나야 된다 라고 말합니다. 사 절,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왜 우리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느냐? 삼 절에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라고 말합니다. 마지막 오 절에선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하나님의 전능하심, 성실하심, 사랑하심 이 모든 것은 왜 있느냐? 하나님 때문이 아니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걸 다 갖고 계시지만 오늘 시편 백 편은 시편 백 편의 기자는 저자는 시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를 기르시는 목자로서 우리를 잘 기르기 위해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자로서 우리를 잘 보존하시기 위해서 그 모든 것이 있다. 참 재미있는 표현 아닙니까? 하나님은 그냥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의 여러 가지 속성은 마치 우리를 위해서 있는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감사할 수밖에 없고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이 시편 백 편을 성경에 기록해 놓으신 것은 무슨 이유에서일까요? 그래, 맞다. 나의 나됨은, 나의 사랑, 나의 전능함, 나의 모든 것은 너를 위해 있다. 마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들리지 않습니까? 그러니 감사하고, 그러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가운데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느끼며 누리며 마음껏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